아름다운 당신 두 번째 변신의 주인공 F컵 거대 가슴 돼지엄마 김양경. 과연 그녀는 뚱뚱한 몸에서 벗어나 진짜 여자로 변신에 성공했을까? 드디어 비밀의 문이 서서히 열리고
와.
와, 많이 빠졌다.
이제 아름다워진 그녀를 만나볼 시간.
줄넘기 하다가 네 가슴이 맞아 죽겠다고. 일단 남자들한테는 놀림거리고요. 눈요기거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숨기게 되는 거고, 그 사람 딴에는 그냥 농담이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 입장에는 그거 되게 막 수치스럽거든요. 그냥 다 제 잘못 같아요.
아름다운 변신을 위한 마지막 관문, 진짜 여자가 되기 위한 맞춤 뷰티 솔루션까지 모두 완료. 이제 드디어 세상과 당당하게 마주서게 될 시간만 남은 김양경.
아, 많이 빠졌다.
오.
일단.
어머, 진짜. 실루엣만 봐도 엄청 빠진 것 같아요. 빨리 보고 싶.
야, 기대된다, 이거.
머리부터 발끝까지 여성스러움으로 무장한 두 번째 주인공 김양경.
아, 이뻐졌어. <laughs> 잠깐만. 와, 많이 빠졌다.
비만에 가려져 있던 아름다운 몸매, 매력 넘치는 섹시미까지 갖춘 모습에 모두가 할 말을 잃고 마는데, 크고 무거운 가슴 때문에 돼지 엄마라 놀림받았던 암울한 과거. 이제 달라진 그녀의 모습. 당당하고 매력적이기까지 한 그야말로 차도녀로 대변신에 성공한 김양경. 그녀 미소 속에서 행복이 보입니다.
와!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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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와. 야, 러블리하다.
와, 완전 귀여워.
러블리하다. 얼굴이. 어머!
야, 완전 딴 사람이야. 와.
<laughs> 아우, 진짜. 지금 이렇게 본인이 예쁜 거 알아요?
네.
그래서
이 당당함. 이 당당함 뭐지?
이렇게 도도하신 건가요? 자, 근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변신을 시킬 수 있지? 우리 닥터스 <laughs> 이런 분들인지 몰랐어요. 능력자분들인지 몰랐어요.
아유, 이제 인사 한번 다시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정말 애쓰셨습니다.
아우, 대단하십니다.
아, 진짜. 우리 들어가서 얘기
예.
네, 그럽시다.
나눠봅시다, 얘기.
아.